시편 칠십오 장. 지휘자에게 알타셋 시편 아삽 노래. 저희가 당신을 찬송합니다. 하느님 찬송합니다. 당신 이름을 부르는 이들이 당신의 기적들을 이야기합니다. 내가 정한 때가 오면 나는 올바르게 심판하리라. 땅이며 그 모든 주민이 뒤흔들려도 내가 세운 그 기둥들은 굳건히 서 있다. 거만한 자들에게 내가 말하였다. 거만하게 굴지 마라. 악인들에게 내가 말하였다. 뿔을 쳐들지 마라. 너희 뿔을 높이 쳐들지 마라. 고개를 치켜들고 무례하게 말하지 마라. 해 뜨는 데에서도 해 지는 데서도 아니요. 산속 광야에서도 오는 게 아니니 오직 하느님만이 심판자. 어떤 이는 낮추시고 어떤 이는 높이신다. 실상 주님의 손에 잔이 들려 있으니 향료 가득한 거품 있는 술이라네. 그 잔에서 따르시니 그들은 찌꺼기까지 핥아 마시리라. 세상의 모든 악인들이 마셔야 하리라. 그러나 나는 끝없이 기뻐 춤추며 야곱의 하느님께 노래하리라. 내가 악인들의 뿔을 모두 꺾으리니 의인의 뿔은 드높여지리라.